SGM그룹 속에 전 세계를 품은 글로벌 씨이오 이효린 팀리더입니다. 네, 저는 인셀덤을 하면서요, 정말 자수성가에 그 한 획을 그은 것 같습니다. 정말 내 돈 내산으로 벤츠 새 차도 뽑았고요. 그리고 작은 또 상가도 좀 기부할 수 있는 어, 경제적 자유도 얻었고요. 또 정말 이공삼공이 가장 원하는 결혼 자금도 제 스스로 모을 수 있는 기회를 얻었습니다. 저희 어머니가 암 수술을 하시면서 병원에서 얼굴이 예뻐졌는데 대리점장이 되셨거든요. 그래서 좀 다양하게 아프신 분들이나 혹은 좀 다양한 환경에서 있었던 분들을 얘기하다 보니까 자연적으로 그런 경험들이 많이 생기게 되었고, 어머님이 대리점 되자마자 바로 한 달 뒤에 저도 대리점 바로 도전해서 어, 대리점을 나가게 되었습니다. 그렇다 보니까 어, 우리 이공삼공 세대한테도 이게 정말 경제적으로 큰 획을 그을 수 있다는 걸 확신을 갖게 되었고요. 또 저도 모녀 사업가이다 보니까 어머니 세대분들한테도 정말 자유롭게 내 이름을 찾아주는 일이라는 걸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. 네, 회사 생활에서 높은 직급에 승진을 한다 하더라도 월 천만 원 이상 벌기는 쉽지 않습니다. 하지만 인셀덤은요, 정말 시스템 속에서만 잘 진행하게 된다면 월 천만 원은 기본이고요. 실제적으로 월 억 이상자분들도 많이 받기 때문에 저는 회사 다니는 것보다 훨씬 경쟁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. 네, 앞으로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맞춰서 디지털 노마드, 즉 일 인 기업의 시대가 대두되고 있습니다. 한국뿐만 아니라 글로벌 시대에 맞춰서 나를 브랜드화하고 경제력을 높일 수 있는 일은 정말 에스지엠 그룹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왜냐하면 이제는 오프라인 시대가 무너지고 있고 온라인 시대로서 나를 성장할 수 있는 길은 저는 에스지엠밖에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.